제가 오늘 뭐 선글라스 끼고 진행하게 되는 거는 눈병이 났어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눈이 징그러워 가지고요. 안녕하세요. 국뽕인입니다. 오늘 이 올리게 되는 영상이 아마 저희가 채널을 개설하고 열 번째로 올라가게 되는 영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열 편을 제작하면서 느꼈던 점, 또는 지금 대부분 구독자분들이 저의 지인분들이기 때문에 그 지인분들한테 받았던 질문들을 한번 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예, 그, 그런 의견들이 많아요. 제가 시선 처리가 불안하고 말이 너무 느린 것 같다고. 근데 시선 처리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한 번만 카메라 앞에서 일 분 이상 얘기해 보세요. 이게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이 아니라 그냥 본인 소개라도 좋으니까 한 번만 일 분만 자기 핸드폰 카메라 꺼내가지고 촬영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봐보세요. 눈이 어딜 쳐다보는지. 쉬운 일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이 느리다는 거는 제가 말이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근데 그 뭐랄까요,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발음을 확실하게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말이 느려졌어요. 그 또한 이해해 주세요.
기획한 대로 잘 진행이 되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많이 약간 뭐랄까요, 혼란스러워요. 제가 처음 인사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생각하는 국뽕은 애국심에 가까운 거거든요. 그리고 팩트를 기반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매일매일 영상 자료를 준비하면서 느끼는 건데 가짜뉴스가 너무 많아요. 뭐 실예만 들자면은 지금 모든 국뽕 채널에서 무슨 에프디에이 승인이 돼가지고 우리나라 진단키트가 미국이나 해외로 수출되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에프디에이 승인은 지금 현 시점에도 나고 있지 않아요.
너무 정치적으로 <laughs> 가시는데. 형은 옷이 한 벌밖에 없으세요?
예, 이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요. 제가 이 검은색 식스원나인이라는 브랜드의 옷을 입고 나오는데요. 요거는 제가 영상 말미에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식스원나인이라는 그 신생 스포츠 브랜드예요. 우리나라 브랜드고요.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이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협찬 받은 거예요. 협찬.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거는 광고를 해주는 건데 돈을 받기는커녕 이 옷을 제 돈 주고 제작했어요. 정말 가슴이 아파요. 뭐 저의 지인이 지금 형편이 넉넉치 않아서 그렇게 됐는데 여러분들 한, 한 번씩 그 사이트 들어가셔서 구매 좀 많이 해주세요. 적어도 제 돈 주고 이 옷을 제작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채널 폐쇄할 때까지 이 옷은 계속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그런 거였어요? 수익 창출은 언제쯤 가능할지.
아, 이거는 뭐 많은 분들, 뭐 아시는 분들도 있고 아마 구독자분들 중에는 많이 모르실 거예요. 유튜브에서 기본적으로 수익이 창출되려면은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야 돼요. 그리고 재생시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봐주는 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어야 돼요. 이거를 장기간으로 보고선 하는 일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해요.
단기간에 구독자를 늘리고 뭐 조회수를 늘리려면은 굉장히 자극적인 주제를 택했겠죠. 뭐 그게 거짓이든 거짓이 아니든 이제 그런 마음은 전혀 없기 때문에 저희는 기본적으로 적어도 일 년, 길게는 이 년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전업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제 일을 또 하고 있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뭐 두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시간적으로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 뭐 그래도 끝까지 살아남는 놈이 강한 놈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이 유튜브 바닥에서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다른 유튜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아, 저도 이제 시작한 지 보름 정도 된 유튜버인데요. 초보 유튜버들에게 하고 싶은 말보다는 유튜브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한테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해보세요, 무조건. 제가 유튜브에 도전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이 미디어가 변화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옛날에 라디오가 있던 시절에 티비가 나오면서 라디오가 많은 영역을 티비에게 뺏기게 됐죠. 저는 유튜브가 그거라고 봐요. 이제 티비의 힘을 유튜브가 뺏을 때가 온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지금 공영방송, 케이블방송 뿐만 아니라 연예인들, 유명인들도 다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땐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더 잘 먹고 잘 살려면 유튜브로 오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한 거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떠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작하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시작하려고 준비하시고 생각하시는 분들 과감하게 시작하세요. 저도 하잖아요. 제가 이게 어디 뭐 방송용 면상입니까 이게. 용기 내세요.
유튜브가 할만하신가요?
아, 유튜, 유튜브가 할만하냐는 질문은 예, 재밌어요. 일단은 재밌고 팀 자체로 내규로 삼고 있는 게 뭐냐면 주 오 일 영상 업로드예요. 그거를 스스로 약속을 하고 그걸 지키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소재라든지 영상 편집하는 속도가 더 빨라지게 되면은 주 칠 일까지 갈 겁니다. 이, 그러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떤 식으로든 영상을 업로드 시킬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 현재 지금 저희 채널에 구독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다 저의 지인이나 저희 아버지의 지인, 저희 어머니의 지인, 그리고 우리 송피디의, 여기서 송피디는 띠롱입니다. 띠롱이의 지인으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는 더 좋은 영상으로 누가 봐도 재밌고 유익한 그런 영상으로 경쟁력 있는 유튜버 채널이 돼서 여러분들이 초창기 구독해 줬다는 게 나중에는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채널을 크게 성장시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뭐 이렇게 실제로 한 건 처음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늘 감사합니다. 이 여기 번갈아 보면서 얘기할까봐 이렇게 이렇게 번갈아 보면서 이렇게 번갈아 보면서 얘기할까봐. 솔직한 말씀 드려서 돈 벌라고 시작한 거거든요. 진정한 애국심을 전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팩트에 기반한. 예, 이상입니다. <laughs>